일단 그 한일 주장부터 굉장히 관심을 모으고 있죠.
네, 이제 이 양 팀의 그 스킵 선수들, 이제 주장 선수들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뜨거운데요.
네.
일단 스킵이라는 포지션 자체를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예.
네.
같은데, 이 포지션이 이제 전체적인 전략을 짜고, 그리고 이제 그, 마- 그 매 엔드마다 마지막 두 개의 이제 스톤을 던지는 그런 저- 정말 중요한 포지션이거든요.
네.
예.
그 야구로 치자면 매 이닝 마무리 투수가 등장을 하는데 그 두 선수가 바로 이제 스킵 선수입니다.
아하. 예.
예, 한국과 일본의 이제 양 팀의 스킵 선수들이 굉장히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네.
어, 이제 한국의 이제 김은정 선수가 이제 뭐 스킵으로서 굉장히 또 안정적인 경기를 펼치고 있거든요.
네.
예, 또 일본의 이제 후지사와 사츠키 선수 역시 어, 스킵으로서의 어, 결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제가 옆에 판넬을 준비했는데 갈릭걸스와 스마일 재팬이라고 이름을 붙여봤습니다. 설명을 좀 해주세요.
네.
근데 일단 양팀 스킵의 좀, 어, 되게 캐릭터 자체가 좀 많이 달라요.
예.
네.
이제 한국 이제 갈릭걸스의 이제 김은정 스킵 같은 경우에는 별명이 엄근진입니다. 예, 엄격, 엄격 근엄, 근엄 진지고, 예, 그리고
네. 네.
아, 네.
이제 안경 선배라는 또 별명이 있죠.
좀처럼 웃지 않고요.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경북 의성군 출신이고, 어, 열여섯 살의 나이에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취미로 어, 컬링을 처음 시작했고요.
예.
반대로 이제 후지사와 사츠키 선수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에서 또 박보영 씨의 닮은 꼴로 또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예.
어, 이제 일본의 컬링 도시라고 할 수 있는 홋카이도 기타미시 출신인데 이 선수는 다섯 살 때 컬링에 입문했어요. 굉장히 오래된 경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둘 모두 이제 수도시에서 시작을 해서 갈릭걸즈, 스마일 재팬 이렇게 팀의 별명까지 붙고 있는 상황인데 저는 사실 김은정 선수 보면 경기 때마다 정말 카리스가 엄, 카리스마가 엄청나서 깜짝깜짝 놀라거든요. 근데 평소 때는 정말 그 정반대의 모습이 있다면서요?
네, 알고 보면 굉장히 또 뭐 귀엽고 바- 뭐 발랄한 성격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남자 선수들과의 이제 번외 경기를 할 때는 어, 경상도 사투리로 오빠야들이 내 스톤을 다 때려 부셨다, 뭐 이런 말을 하기도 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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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어, 이제 이 선수가 어, 그냥 일상생활을 하는데 캐릭터 양말을 신, 신는 모습이 또 굉장히 화제가 됐어요.
아, 그래요? 네.
어.
얼굴 표정은 굉장히 경기 도중에는 엄격, 근엄, 진지하지만 평상시에는 굉장히 또 애교 넘치는 성격이고요. 그리고 이제 어, 후지사와 선수 같은 경우도 이제 한국에 굉장히 관심이 많고, 그리고 한국어로 또 감사합니다라는 인사를 할 정도로 예, 이제 한국에 대한 이제 큰 관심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네.
어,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후지사와 선수가 약간의 한국어도 쓸 줄 안다고 합니다. 어떤 단어일까요? 한번 보시죠.
あすごく本当にいいチームで、もうそれが本当に結果にも出てると思うので、まあ、そのお互いもっともっと刺激し合って、またもう一回試合できればいいかなというふうに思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아유, 정말 귀엽다는 말이 절로 나올 정도인데 일각에서는 우지 후지사와 선수 뭐 컬링 실력도 뛰어나지만 워낙 귀여운 외모를 가지고 있어서 막 출국 금지를 시켜야 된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데 어, 글쎄요. 근데 이 친구들이 평소에는 뭐 이렇게 훈련도 하지만 일반 회사원으로도 일하기도 한다면서요?
근데 이제 후지사와 선수 같은 경우에는 투잡을 뛰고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이 선수가 원래는 지금 회사에서 보험회사 직원으로 일을 하고 있는데 그러면서 이제 운동도 같이 병행을 하고 있거든요.
예.
사실은 이제 올림픽에 이제 우리나라 선수들은 전문적인 선수들이 많지만 해외에는 이제 다른 직업을 가지고 있으면서 운동을 하는 선수들이 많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 선수 역시 로코 솔라레 키, 키타미 클럽 소속으로 이제 컬링을 하면서도
네.
네.
직업은 이제 회사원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laughs> 어, 아마추어라는 거죠. 프로에서 저것만 하고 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참 두 가지 일을 다 잘한다는 게 쉽지 않을 텐데 참 대단한 선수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예. 네.
자, 어, 이 선수도, 이게 후지사와 선수도 아버지가 컬링 선수 출신이고 뭐 오빠고 동생이고 전부 다 컬링 가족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런 것들이 이, 이 일본 팀에서 이 어떻게 보면 주장으로 맡게 된 어떤 그런 원동력이 또 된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래서 이 선수가 이제 다섯 살 때 컬링에 입문했는데 아버지가 천구백구십팔 년 나가노 올림픽 이제 일본 대표 선발전까지 나갔다가 이제 대표가 되지는 못했어요.
아, 아,
예,
아하.
그렇군요.
그래서 이제 어린 나이부터 이제 컬링을 시작을 했고, 그리고 이제 부모와 형제 모두 이제 다 이제 선수 출신이기 때문에 어릴 때부터 이제 우리는 컬링 인구가 많지 않고 굉장히 좀 정착되기까지는 좀 시간이 걸렸지만 이 선수는 굉장히 자연스럽게 어린 시절부터 컬링을 접했던 그런 선수입니다.
네. 네.
예.
네. 아무래도 뭐 이번 한일전 워낙 저희 선수들이 승승장구하고 있어서 굉장히 관심이 높은데 일단 그 한일 친자매도 맞붙는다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근데 그 컬링 선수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그 가족 위주의 그 팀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네. 네, 컬링이 그 어떤 종목보다 이제 그 단체적인 호흡이 중요하기 때문인데요.
그렇죠.
사실은 이 지금 우리나라 대표팀도 국가대표 선수들을 일일이 뽑은 게 아니라 경북체육회에 있는 선수들을 한꺼번에 선발을 한 겁니다.
네.
네, 그만큼 이제 호흡이 중요한데 우리나라에 이제 김영미 선수와 김경애 선수가 또 이제 친자매고요.
예, 예. 화면에 나온 저 두 사람의 자매.
네, 그렇죠.
예.
이번에 뭐 영미 영미로 유명한 또 이제 김영미 선수죠.
아하.
그렇죠.
그, 그, 그
네, 맞습니다.
예.
영미, 예.
네, 그리고 이제 일본 역시 요시다 지나미 선수와 요시다 유리카 선수가 또 이제 또 자매, 아, 예, 친자매입니다.
친자매고.
그래서
어.
예.
전 세계적으로 이제 자매도 많고 가족도 많고 부부도 많습니다. 예,
음.
아, 부부도 있어요?
예, 그만큼 호흡이 중요한 그런 스포츠죠.
이가 약간의 한국어도 쓸 줄 안다고 합니다. 어떤 단어일까요? 한번 보시죠.
あすごく本当にいいチームで、もうそれが本当に結果にも出てると思うので、まあ、そのお互いもっともっと刺激し合って、またもう一回試合できればいいかなというふうに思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아유, 정말 귀엽다는 말이 절로 나올 정도인데 일각에서는 우지 후지사와 선수 뭐 컬링 실력도 뛰어나지만 워낙 귀여운 외모를 가지고 있어서 막 출국 금지를 시켜야 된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데 어, 글쎄요. 근데 이 친구들이 평소에는 뭐 이렇게 훈련도 하지만 일반 회사원으로도 일하기도 한다면서요?
근데 이제 후지사와 선수 같은 경우에는 투잡을 뛰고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이 선수가 원래는 지금 회사에서 보험회사 직원으로 일을 하고 있는데 그러면서 이제 운동도 같이 병행을 하고 있거든요.
예.
사실은 이제 올림픽에 이제 우리나라 선수들은 전문적인 선수들이 많지만 해외에는 이제 다른 직업을 가지고 있으면서 운동을 하는 선수들이 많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 선수 역시 로코 솔라레 키, 키타미 클럽 소속으로 이제 컬링을 하면서도
네.
네.
직업은 이제 회사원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아마추어라는 거죠. 프로에서 저것만 하고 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참 두 가지 일을 다 잘한다는 게 쉽지 않을 텐데 참 대단한 선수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예. 네.
자, 어, 이 선수도, 이게 후지사와 선수도 아버지가 컬링 선수 출신이고 뭐 오빠고 동생이고 전부 다 컬링 가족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런 것들이 이, 이 일본 팀에서 이 어떻게 보면 주장으로 맡게 된 어떤 그런 원동력이 또 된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래서 이 선수가 이제 다섯 살 때 컬링에 입문했는데 아버지,
선수 보면 경기 때마다 정말 카리스가 엄, 카리스마가 엄청나서 깜짝깜짝 놀라거든요. 근데 평소 때는 정말 그 정반대의 모습이 있다면서요?
네, 알고 보면 굉장히 또 뭐 귀엽고 바- 뭐 발랄한 성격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남자 선수들과의 이제 번외 경기를 할 때는 어, 경상도 사투리로 오빠야들이 내 스톤을 다 때려 부셨다, 뭐 이런 말을 하기도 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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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어, 이제 이 선수가 어, 그냥 일상생활을 하는데 캐릭터 양말을 신, 신는 모습이 또 굉장히 화제가 됐어요.
아, 그래요? 네.
어.
얼굴 표정은 굉장히 경기 도중에는 엄격, 근엄, 진지하지만 평상시에는 굉장히 또 애교 넘치는 성격이고요. 그리고 이제 어, 후지사와 선수 같은 경우도 이제 한국에 굉장히 관심이 많고, 그리고 한국어로 또 감사합니다라는 인사를 할 정도로 예, 이제 한국에 대한 이제 큰 관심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네.
어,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후지사와 선수.
일단 그 한일 주장부터 굉장히 관심을 모으고 있죠.
네, 이제 이 양 팀의 그 스킵 선수들, 이제 주장 선수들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뜨거운데요.
네.
일단 스킵이라는 포지션 자체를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예.
네.
같은데, 이 포지션이 이제 전체적인 전략을 짜고, 그리고 이제 그, 마- 그 매 엔드마다 마지막 두 개의 이제 스톤을 던지는 그런 저- 정말 중요한 포지션이거든요.
네.
예.
그 야구로 치자면 매 이닝 마무리 투수가 등장을 하는데 그 두 선수가 바로 이제 스킵 선수입니다.
아하. 예.
예, 한국과 일본의 이제 양 팀의 스킵 선수들이 굉장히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네.
어, 이제 한국의 이제 김은정 선수가 이제 뭐 스킵으로서 굉장히 또 안정적인 경기를 펼치고 있거든요.
네.
예, 또 일본의 이제 후지사와 사츠키 선수 역시 어, 스킵으로서의 어, 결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제가 옆에 판넬을 준비했는데 갈릭걸스와 스마일 재팬이라고 이름을 붙여봤습니다. 설명을 좀 해주세요.
네.
네, 일단 양팀 스킵의 좀, 어, 되게 캐릭터 자체가 좀 많이 달라요.
예.
네.
이제 한국 이제 갈릭걸스의 이제 김은정 스킵, 스킵 같은 경우에는 별명이 엄근진입니다. 예, 엄격, 엄격 근엄, 근엄 진지고, 예, 그리고
네. 네.
아, 네.
이제 안경 선배라는 또 별명이 있죠.
좀처럼 웃지 않고요.
네.
예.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경북 의성군 출신이고, 어, 열여섯 살의 나이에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취미로 어, 컬링을 처음 시작했고요.
예.
반대로 이제 후지사와 사츠키 선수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에서 또 박보영 씨의 닮은 꼴로 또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예.
어, 이제 일본의 컬링 도시라고 할 수 있는 홋카이도 기타미시 출신인데, 이 선수는 다섯 살 때 컬링에 입문했어요. 굉장히 오래된 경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둘 모두 이제 수도시에서 시작을 해서 갈릭걸즈, 스마일 재팬 이렇게 팀의 별명까지 붙고 있는 상황인데 저는 사실 김은정